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이 절에서부터 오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고 성, 성도님들이 읽고 오십이 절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이 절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그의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그를 죽이기로 결의하고 서기관들에게 넘겨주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그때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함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본문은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시작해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도중 세 번째 수난 예고 중 마지막으로 수난 예고를 하신 부분에 해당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수난 예고를 하실 때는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 나오고, 두 번째 수난 예고를 하신 부분은 구 장 삼십 절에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세 번에 걸쳐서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예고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아가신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이 왕이 된 후에 자기들이 받을 그 위치에 대해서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오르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고 계십니다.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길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앞장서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십니다. 특별히 삼십이 절을 보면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라고 분명히 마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함에 있어서 제자들보다 따르는 무리들보다 앞서서 나가고 있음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마가의 이러한 묘사는 굉장히 깊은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앞장서서 가심은 앞으로 있을 고난과 죽음을 맞이하심에 대해 주도적인 모습을 보이시는 것뿐만 아니라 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하신 그 말씀을 친히 이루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섬기는 기준이 되시고 또한 모범이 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앞장서서 예루살렘에 이 오르시는 모습을 보자 제자들과 따르는 무리들이 예수님의 이런 행동을 두렵고 놀라워했다고 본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 장 삼십이 절 말씀 한 목소리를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 장 삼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따르는 무리들보다 앞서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십니다. 제자들과 따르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고 두렵고 놀라워했다라고 본문은 얘기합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들은 예수님께서 앞서가신 모습을 보고 두려워하고 놀라워했을까요? 여러분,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요한복음을 통해 힌트를 찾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시기 직전에 여리고와 베다니를 거치기 전에 있었던 상황을 요한복음은 굉장히 상세하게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다는 분위기가 있음을 제자들은 그 당시 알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십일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베다니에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이 일어납니다. 베다니는 예루살렘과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는 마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사로를 살리신 이 사건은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굉장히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특별히 유대 예루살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큰 충격이었습니다. 나사로를 살린 예수님에 대해서 예루살렘 사람들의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여야겠다고 하는 결심이 이때 비로소 생기게 됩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십일 장 오십삼 절부터 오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에 머무르시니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움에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에 올라갔더니 그들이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서로 말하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그가 명절에 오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이는 대제사장들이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나사로를 고치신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로 인해 사람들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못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광야와 가까이 있었던 에브라임 동네에서 잠시 제자들과 숨어 계셨습니다. 그리고 유월절 절기가 가까워지기 시작하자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성전에 절기를 지키러 올 것이니까 이때 예수님의 거처를 알아내서 신고해서 잡아내려고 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에브라임 동네에서 피하고 계실 때 다시 살아난 이 나사로로 인해서도 예수님의 영향력이 넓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은 이 부활한 나사로마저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도 살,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러라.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러라. 자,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자기를 드러내시어 예루살렘에 가는 것은 굉장히 큰 결심과 용기가 필요했던 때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당시 제자들도 어떤 상황인지 좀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당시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위험한 예루살렘으로 친히 가실 것이라고 예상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근처 베다니에 가는 곳조차 제자들 입장에선 죽음을 각오해야 할 정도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육 절에 보면 디두모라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도마가 이런 말을 할 때는 나사로가 죽어 있을 때였습니다. 아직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도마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근처에 있는 베다니로 가자고 하실 때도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위급함을 알고 있, 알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에 대한 종교 지도자들의 이 위협이 심각한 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배경을 근거로 오늘 본문을 다시 보면 제자들과 무리들은 예수님께서 위험천만한 예루살렘을 향해서 앞장서서 가시는 모습을 보면서 놀라운 이유가 왜 놀라워했는지 그 이유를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제자들 눈에 이 예수님은 눈앞에 죽음의 위협을 두려워하지 않으시는 투사로 보였을 겁니다. 제자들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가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시기 위해서 굉장히 큰 결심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우리보다 앞서가고 계시구나라고 두려워하면서 놀라워했을 겁니다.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 정권을 전복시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신다고 분명히 생각했을 겁니다. 제자들은 예수께서 앞장서서 예루살렘에 가시는 이 행동을 정치적인 사건으로 해석합니다. 이런 제자들의 이 영적인 무지를 아시고 예수님은 비로소 다시 한번 세 번째 수난 예고를 하시는 겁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예루살렘으로 앞장서시는 이 예수님의 의도를 전혀 파악치 못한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다시 세 번째 수난 예고를 하십니다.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와 로마를 정복하기 위해 예루살렘에 오르신 것이 아니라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시기 위해 지금 예루살렘에 가고 있음을 알려, 다시 한번 알려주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깨닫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세 번씩이나 수난 예고를 하였지만 열두 제자 중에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나아가서 예수님께서 왕이 되실 때 자기들을 좌우편에 세워달라고 요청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것을 본 다른 제자들은 야고보와 요한을 시기하면서 화를 내기까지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십 장 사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십 장 사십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님께서 왜 예루살렘에 올라가는지 제자들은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안목으로 예수님을 바라본 제자들은 예수님의 큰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소망도 인간적 관점에서 지금 해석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하나님을 향해 예수님의 온전한 헌신을, 헌신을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한 나라를 세우기 위한 애국심이나 열정적임으로 해석하였습니다. 결국 이러한 정치적 해석이 제자들 간의 갈등을 만들었고 예수님을 이용해서 성공하고자 하는 야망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바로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아서입니다. 예수님은 계속 세 번씩이나 수난 예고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마음 가운데서는 예수님께서 왕이 된 이후에 자기들의 위치였습니다. 예수님은 세 번이나 비중 있고 진지하게 말씀하였지만 예수님의 말씀의 내용은 이들은 알았어도 믿지 않은 겁니다. 큰 권능과 능력을 보여주신 예수님께서 죽으실 리 없다고 하는 것이 제자들의 생각이었습니다. 로마로부터 구원해 줄 메시아로서 가장 유력하신 분이 율법의 저주의 끝이라고 불려지는 이 나무 십자가에 죽으리라고는 제자들은 생각도 하지 않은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은 겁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고 믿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신 후에 자기의 위치를 선점하기 위해 굉장히 바빴습니다. 서로 경쟁 관계에 돌입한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참된 성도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이 성취되리라고 믿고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야 제자들과 같은 실수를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럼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신 길을 쫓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십자가의 길을 같이 가고 동행하는 건 맞습니다. 근데 너무나 목표와 생각과 동기가 너무나 다릅니다. 예수님께서 왜 그 길을 가고 계시는지 그 이유와 목적을 따르지 않습니다. 결국 사람의 영광을 취하려고 하는 이 죄된 성품이 제자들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을 뿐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몸은 쫓아가고 있지만 그 길을 가신 이유를 깨닫지 못하고 나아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행을 하면서 저 십자가의 길로 혹은 신앙의 이 황무지의 길로 같이 예수님과 걸어가지만 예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과 내가 행하는 헌신이 다를 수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진중하고 진지하게 들어야 되고 이 일이 사실인 것을 믿어야 됩니다. 우리의 뜻과 우리의 본성의 생각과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온전함을 믿고 거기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맡겨야 됩니다. 제자들은 그 부분에 있어서 실패했습니다. 말씀은 들었지만, 말씀은 이해할 수 있지만 거기에 몸을 실어서 의지를 실어서 순종할 정도로 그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에 두진 않았던 겁니다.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같이 가지만 예수님의 모든 행동 하나하나를 정치적으로 해석했을 뿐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힘을 다해 싸우리라고 다짐을 하였습니다. 자기들보다 앞장서서 예루살렘에 오르시는 그 예수님 보면서 제자들은 충성을 다하겠다고 결심을 하였을지도 모릅니다. 이 제자들의 모습을 여러분, 예수님께서 얼마나 답답해 하셨을까요? 세 번에 걸쳐서 자기의 죽음과 부활을 예고하였는데 전혀 듣지를 않습니다. 말씀 그대로 믿으면 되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생각하고 움직입니다. 결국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자기가 말씀하신 그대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되자 분명 예수님은 얘기해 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당황하고 도망갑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자기 야망과 욕심에 사로잡혀서 마음의 준비를 하지 않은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분명히 부활하실 것이라고 말씀하는데 이들은 예수님의 그 죽음을 실패로 본 겁니다. 한마디로 말씀을 들었으나 믿지 않은 겁니다. 오늘날 교회에도 성도들도 십자가의 길을 간다고 하면서 그 길이 어떤 길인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왜 가야 하는지 모르는 성도가 많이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 그리스도인이 누구이며 하나님의 자녀는 무엇을 하는 사람들인지 분명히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고 세상 나라 속에 인간의 영광을 구하는 제자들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건성으로 듣다가 큰 실수를 하는 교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잘 듣고 읽고 믿어야 합니다. 말씀을 믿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데 있어서 우리 심령과 마음이 마음을 다해야 됩니다. 마음을 다해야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한치의 오류도 없으며 확실한 신적 권위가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말씀을 온전히 깨닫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